Hello, I'm Lisa. Today I'm gonna talk about this book. Ta-da! <laughs> 배워서 바로 써먹는 찰떡 한국어 꿀잼 회화. 오케이, 지금 바로 시작할게요. Here we go. 네, 여러분, 오늘도 선생님이 신상책 하나 가지고 나왔는데요. 헉, 제목이 뭐예요, 여러분? 읽을 수 있죠? 네, 찰떡 한국어. 네, 꿀잼 회화인데요. 어, 여러분, 그 언어를 배울 때 그 언어가 쓰이는 실제 상황이나 문화를 이해를 하면 그 표현에 대해서 더 익숙하게 또는 쉽게 공부를 할 수 있지요. 그래서 이 책의 경우는 대상이 중고급자 대상이에요. 초급은 아니고 중고급자 대상으로 해서 일상생활에서 실제 한국어를 쓸 수 있도록 향상시켜주기 위해 나온 책인데요. 이 책에서는 한국에서 실제 생활에서 쓰이는 회화와 대화문이 담겨 있어서 그 실제로 쓰이는 표현을 익히기에 아주 좋게 나와 있어요. <laughs> 그리고 책 크기도 크지도 않고 작지도 않고 가지고 다니시면서 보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이 책을 쓰신 임준 선생님은 토픽 일, 이 한 번에 통과하기와 사회통합 프로그램 사전평가 단기 완성, 그리고 배워서 바로 써먹는 찰떡 한국어 필수 회화, 그리고 이번은 꿀잼 회화를 집필하였으며 대학가 유튜브 강의 등으로 한국어와 한국 문화를 쉽고 재미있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구체적인 책의 구성을 살펴보기 전에 이 책의 특징을 살짝 살펴보면요. 어, 이 책도 마찬가지로 큐알코드를 스캔해서 저자 선생님과 함께 이렇게 공부를 할 수 있다는 장점이 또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이게 실제 생활 회화이다 보니까 이 회화로 구성되어 있는 그 대화문을 엠피쓰리로 이렇게 다운받아서 연습하실 수가 있어요. 그러면 조금 더 쉽고 오래 기억하기에 도움이 되겠죠, 여러분? 그러면 본격적으로 책의 구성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를 보세요. 네, 이 책은 전체적으로 크게, 어, 두 개의 카테고리가 이루어져 있어요. 하나는 일상대화편, 네, 하위 파트로 일 번부터 팔 번까지 여덟 개의 파트가 하위 파트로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리고 두 번째 카테고리로는 주제 대화편으로 해서, 어, 어, 앞에 일상회화편과 마찬가지로 여덟 개의 카테고리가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는 공부한 내용을 한눈에 다시 보기라고 하는 부록편이 수록되어 있어요. 크게 이렇게 큰 카테고리 두 개 아래 하위 파트가 여덟 개씩 총 열여섯 개의 파트가 구성되어 있어요. 그러면 그 파트 첫 번째 일상대화편을 예를 들어서 자세한 파트를 살펴보도록 할게요. 파트 원을 보면 일상회화판의 파트 원은 첫 만남 갖기라고 되어 있어요. 보이시죠? 이 파트 원에도 네 개의 대화문이 이렇게 주어져 있어요. 그래서 네 개의 대화문이 있고 첫 번째로 그 아래로 보면은 한국 문화 중요 표현이 있고요. 그리고 넘겨보면, 어, 파트 원의 첫 번째 첫 만남 갖기의 하위 대화가 네 개가 있다고 했죠. 네 개 중에 첫 번째 대화문을 보면 제목이 정말 좋은 분이라고 들었어요 라고 되어 있는데요. 그 대화문을 바로 엠피쓰리로 다운받으셔서 연습해서 생생하게 들으면서 공부하실 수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일 번과 이 번, 그리고 삼 번, 사 번 이렇게 하위 대화의 연습이 끝나고 나서 이 네 개의 대화문 뒤에는 공부한 내용을 이렇게 확인하기라는 파트가 있어요. 그래서 그 앞에서 나왔던 문법 표현과 그리고 어휘 부분을 점검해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연습 문제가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렇게 구성되어 있는 네, 파트에서 문제를 이렇게 파트 원의 하위 주제 대화문 하나, 둘, 셋, 네 개를 다 풀고 나면 바로 그 뒤에 이어서 나오는 게 파트 원이 끝나기 전에 말랑말랑 찰떡 팁이 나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말랑말랑 찰떡 팁에서는 음, 조금 더 활용할 수 있는 부분이라든지 아니면 한국의 문화를 접해서 여러분이 한국어 말하기를 공부하고 또 표현을 배우기에 굉장히 편리하게 구성이 되어 있고, 제일 중요한 건 실생활에서 쓰이는 어휘나 아니면 상황이 나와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네, 더 정확하게 그 표현을 쓰는데 도움이 많이 될 거예요. <laughs> 네, 이런 식으로 파트 원을 살펴보았는데요. 그리고 부록을 잠깐 보시면요. 네, 부록 잠시 보시면요. 어, 공부한 내용 한눈에 다시 보기 해서 일상대화편과 주제대화편 각각 하위 파트 여덟 개씩이 나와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배운 네, 내용의 주요 표현들을 체크할 수 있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주요 표현이 이렇게 문장으로 나와 있는데요. 이 문장들에서 내가 기억이 나지 않는다면 바로 앞으로 돌아가서 체크를 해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오늘도 정말 한국 생활을 즐기면서 그리고 한국에 있지 않더라도 어, 한국의 문화를 조금 더 친숙하게 네, 접하면서 간접적으로나마 접하면서 한국어 회화를 나의 한국어 회화를 up, up, up 시킬 수 있는 책을 한번 살펴보았는데요. 네, 여러분 오늘도 한국어 공부하느라고 고생 많으시죠? 네, 조금 더 재밌는 회화 공부 한번 시작해보세요. 네, 여러분 한국 생활 즐기실 준비 되셨나요? <laughs> 그래서 한국 생활을 더욱더 즐겁고 풍부하게 하기 위해서 한국 문화나 상황을 함께 파악하면서 회화 향상 한번 업그레이드 시켜보는 거 어떨까요? <laughs> 그러면 오늘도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여러분. 네, 교재를 구입하는 곳과 그리고 링크는 아래 설명에 다 넣어드릴게요. 참고해주세요. 여러분, 그러면 다음에 또 만나요. See you later. 안녕. <laughs>